정규 시즌 2위의 아쉬움을 딛고 한화 이글스, 포스트 시즌 최종 점검에 돌입, 연습 경기를 통한 전략적 재정비. 한화 이글스가 다가오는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체계적인 준비 과정에 돌입했다. 구단은 10월 4일 공식 발표를 통해 총 4차례에 걸친 연습 경기 일정을 확정했다고 밝혔다. 이번 연습 경기는 단순한 훈련을 넘어 포스트 시즌 엔트리 30명을 선발하는 중요한 과정이 될 전망이다. 구체적인 일정을 살펴보면 10월 9일과 10일 양일간 연천 미라클과의 대결이 예정되어 있다. 이어서 12일과 13일에는 상무 피닉스와 맞대결을 펼치게 된다. 이 4차례의 연습 경기는 선수들의 실전 감각 유지는 물론 코칭 스태프가 최종 엔트리를 결정하는 데 결정적인 판단 근거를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김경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이번 연습 경기를 통해 각 선수들의 컨디션과 기량을 면밀히 체크할 계획이다. 특히 정규 시즌 막판 좋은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과 부상에서 회복 중인 선수들의 상태를 최종 점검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단기전인 포스트 시즌의 특성상 선수 한 명 한 명의 선택이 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정규 시즌 2위 확정의 순간 아쉬움이 남는 마지막 경기. 한화 이글스의 정규 시즌 2위는 극적인 상황 속에서 확정됐다. 10월 1일 인천 SSG 랜더스필드에서 열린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한화는 5에서 6으로 석패를 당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패배를 넘어 정규 시즌 1위를 향한 마지막 희망이 꺾인 순간이었다. 같은 날 잠실구장에서는 LG 트윈스가 패배를 기록했다. 이론적으로 한화가 승리하고 LG가 패배한다면 막판 역전극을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이었다. 실제로 경기는 한화에게 유리하게 흘러갔다. 9회 말 투아웃까지 4에서 2로 앞서가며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다. 그러나 야구의 잔인함이 그대로 드러난 순간이었다. 마운드에 올라선 김서현은 이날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연속으로 투런 홈런을 허용하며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혔다. 특히 두 번째 홈런은 역전 결승타가 되었고 한화는 그대로 무너지고 말았다. 더그아웃에는 침묵이 흘렀고 선수들의 표정에는 허탈함이 가득했다. 이날의 패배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부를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 정규 시즌 내내 1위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했던 시즌의 마지막 순간, 가장 중요한 시점에서 무너진 것이기 때문이다. 선수들은 그라운드를 떠나면서도 믿기 힘들다는 표정이었고 팬들 역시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환상적이었던 전반기 40년 만에 대기록 달성. 한화 이글스의 2025 시즌은 시작부터 남달랐다. 시즌 초반부터 보여준 돌풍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고 전문가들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전반기에만 무려 두 차례에 걸쳐 10연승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리그 1위를 질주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연승 행진이 아니었다. 1985년 삼성 라이온즈가 세운 이후 무려 40년 만에 나온 역사적인 대기록이었다. KBO 리그 역사상 한 시즌에 두 차례 10연승을 달성한 팀은 극히 드물며 이는 한화의 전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증명하는 지표였다. 당시 한화의 경기력은 가히 완벽에 가까웠다. 투수진은 안정적인 피칭으로 실점을 최소화했고 타선은 폭발적인 화력으로 상대 투수진을 압도했다. 수비 또한 견고했으며 팀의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좋았다. 김경문 감독의 지휘 아래 선수들은 하나로 뭉쳐 승리를 향해 달려갔다. 9월 초까지도 상황은 한화에게 유리했다. LG 트윈스를 5.5경기 차로 따돌리며 여유있게 선두를 지키고 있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과 팬들은 한화의 정규 시즌 1위를 기정사실화했다. 포스트 시즌 홈 어드밴티지를 가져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팀 전체에 퍼져 있었다. 그러나 야구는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스포츠다. 한화가 주춤하는 사이 LG 트윈스가 무서운 추격을 시작했다. 9월과 10월, LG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을 보여주며 승리를 거듭했다. 반면 한화는 주요 선수들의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고전을 면치 못했다. 결국 시즌 막판 LG의 맹추격을 허용했고 정규 시즌 1위 자리를 내주고 말았다. 전반기의 환상적인 행보를 생각하면 더욱 아쉬운 결과였다. 그토록 오랜 기간 1위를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놓쳐버린 것이다. 포스트 시즌 일정과 홈 어드밴티지의 중요성. 2025 시즌 플레이오프는 10월 17일 개막한다. 오전 3선승제로 진행되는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한화는 홈 어드밴티지를 누리게 된다. 비록 정규 시즌 1위는 아니지만 2위 팀으로서 홈에서 중요한 경기들을 치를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다. 구체적인 경기 일정을 보면 1차전과 2차전은 10월 17일과 18일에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다. 만약 시리즈가 5차전까지 간다면 결정적인 5차전 역시 10월 23일 홈구장에서 치러진다. 이는 한화에게 상당히 유리한 일정 배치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는 한화 선수들에게 가장 익숙한 구장이다. 그라운드의 크기, 관중석의 위치, 조명의 각도까지 모든 것이 몸에 배어있다. 게다가 열정적인 홈팬들의 응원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2위로 시즌을 마감했지만 홈에서 중요한 경기를 치를 수 있다는 점은 분명 긍정적이다. 포스트 시즌의 압박감은 정규 시즌과는 차원이 다르다. 한 경기 한 경기가 팀의 운명을 좌우하며 선수들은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경기를 치른다. 이런 상황에서 홈구장의 이점은 무시할 수 없다. 익숙한 환경에서 안정감을 찾을 수 있고 팬들의 응원은 선수들에게 심리적 지원군이 되어준다. 와일드카드 결과에 따른 상대팀 변수.
한화의 플레이오프 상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와일드카드 결정전의 결과에 따라 상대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현재 4위는 삼성 라이온즈로 확정된 상태다. 문제는 5위 자리를 놓고 여러 팀이 경쟁하고 있다는 점이다. 10월 4일에 열린 SSG 랜더스와 NC 다이노스의 경기 결과가 5위를 가른다. NC 다이노스가 패하지 않는다면 5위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 이 경우 NC와 삼성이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맞붙게 되고 승자가 한화와 플레이오프에서 격돌한다. 반면 NC가 패배한다면 상황이 복잡해진다. KT 위즈가 5위에 오르게 되고 삼성과 KT가 와일드카드에서 만나게 된다. 각 팀의 전력과 최근 경기력을 고려할 때 누가 올라오느냐에 따라 플레이오프 양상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 삼성은 전통의 강호로 포스트시즌 경험이 풍부하다. 특히 박병호를 중심으로 한 강력한 타선은 한화 투수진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NC 다이노스 역시 최근 몇 년간 전력을 꾸준히 보강해왔으며 젊은 선수들의 패기가 돋보이는 팀이다. KT 위즈는 균형 잡힌 전력으로 항상 강팀과 호각지세를 벌이는 팀이다. 한화 입장에서는 어떤 팀이 올라오든 쉬운 상대는 없다. 와일드카드를 통과한 팀은 이미 단기전에서 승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기세가 올라와 있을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한화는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야 한다. 코칭 스태프는 각 팀의 전력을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있다. 상대팀의 주요 타자들에 대한 배구 플랜, 투수 기용 순서, 수비 시프트 등 세밀한 부분까지 점검하고 있다. 와일드카드 경기를 직접 관전하며 상대팀의 최신 전력을 파악할 계획도 세워두고 있다. 포스트시즌 30인 엔트리 옥석 가리기의 시작. 포스트시즌 엔트리는 30명으로 제한된다. 정규 시즌과 달리 선수 등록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누구를 선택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한화 코칭 스태프는 현재 최종 엔트리 선발에 고심하고 있다. 정규 시즌을 치르며 대략적인 윤곽은 잡혔다. 주전 선수들과 핵심 투수진은 당연히 포함될 것이다. 문제는 벤치 멤버와 불펜 투수들의 선택이다. 누구를 데려가느냐에 따라 전술적 옵션이 달라지기 때문이다.